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합니다. 능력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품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아래 복된 하루를 맞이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또한 저에게 맡겨주신 삶의 사명을 또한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와 아픔과 또 질병과 고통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저희들을 굽어 살펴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새 힘 얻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치유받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일어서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세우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의지하며 말씀 따라서 담대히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라 8장 21절에서 36절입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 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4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디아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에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또 숫양이 96마리요 어린 양이 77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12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자, 이제 에스라는 귀환할 백성들 그리고 함께할 레위인들까지 이제 세우게 되었죠. 이제 그들이 출발하게 되는데 그때 에스라는 먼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였습니다. 금식을 선포한 이유는 두 가지로 나오죠. 겸비하기 위해, 겸비함을 위해서, 그 다음에 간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겸비함을 통해서는 하나님 앞에 헌신함을 드러내고요. 또 간구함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이 힘든 길에 평탄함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평탄함을 구하게 된 것은 22절에 보면 이제 이 에스라와 이 유대인들은, 지도자들은 왕에게 그리고 이 바벨론 그리고 바사 제국 앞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증거를 했어요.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선을 베푸신다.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 선을 베푸시지만 배반하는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분명히 이렇게 어떤 하나님인지를 선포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귀환하게 되었을 때에 왕에게 우리를 지켜줄 호위 군인들을, 호위병사를 붙여주십시오 라고 차마 요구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22절 끝에 보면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했습니다. 왕한테 저희를 지켜줄 호위병사를 붙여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 부끄러웠다. 왜? 우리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능력의 권능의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아니 너희 하나님은 권능의 하나님이라며 위대하시다며, 그런데 우리 보고 호위병사를 붙여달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에스라는 무엇을 합니까? 금식하며 간구한 거예요. 금식하며. 그러므로 에스라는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하고 이 모든 여정을 맡기는 것입니다. 이 여정은 1400km나 되는 먼 거리였고요. 그리고 약 5,000명 정도의 사람들이 이동해야 하는 큰 일이었어요. 그러니 이 일에 에스라는 금식하며 하나님을 구하였던 것이죠. 자, 이러한 에스라의 금식과 또 금식 선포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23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그 말은 이들이 평안하게 예루살렘까지 귀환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24절은 이제 이렇게 출발하면서 이미 앞에 7장에서는 왕과 또 왕 지도자들과 여러 또 두었던 그런 성전 기물들을 은금을 쉽게 말하면 후원금이죠. 그러한 것들을 주면서 에스라에게 가서 모든 그러한 제사를 회복하고 할 그러한 것들을, 재료들을 다 공급해 준 것을 보았어요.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가는 그 운반해야 할 은, 금, 또 여러 가지 그릇들, 이것은 성전에서 사용할 그릇들이에요. 이러한 것들을 제사장 우두머리들에게 인수인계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에스라가 자기가 책임지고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에게 이건 맡기고, 왜냐하면 이건 성전에서 사용될 것이기 때문에, 또 성전에서 사용될 그러한 재료를 위해 왕이 준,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헌금한 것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무리가 드린 헌물, 헌금, 이러한 것들을 제사장들에게 전달해서 예루살렘까지 안전하게 운반할 책임을 맡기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24절에서 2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은 650달란트, 금 100달란트, 금잔 20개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하는 거, 너희는 거룩하다. 여호와께 거룩하다. 이것을 운반할 책임을 맡은 너희들은 여호와께 거룩한 자고, 이 물건들 역시 거룩하기 때문에, 왜냐? 여호와께 드린 예물이다. 여호와를 위해 드려진 예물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잘 지키고 안전하게 운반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릇 29절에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 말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성전에서 이 그릇을 다 배치하기까지 잘 지켜야 한다. 그리고 그 무게를 다 정확하게 그들에게 말해줍니다. 자, 이것을 확인하고 그들은 이대로 가지고 가야죠. 그리고 이것을 기록한다는 게 중요해요. 중간에 빠진 것이 있으면 안 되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운반의 책임을 맡깁니다. 자, 이제 31절로 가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내용을 보여줍니다. 자, 31절, 이들이 언제 떠났어요? 첫째 달 12일에 아하와강을 떠났다. 자, 금식하고 간구하고 그리고 12일에 떠났습니다. 자, 그런데 7장 9절에 보면 그들이 첫째 날 1일에 초하루에 떠났다고 되어 있어요. 여기와 차이가 있어요. 12일, 12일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12일의 차이가 뭘까? 이제 학자들마다 조금 다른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앞에서 레위인이 하나도 없는 것을 보고, 물론 예루살렘의 제사장 이미 가 있는 제사장들이 있어요. 1차 귀환 때 가서 있는 제사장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레위인 하나도 없이 2차 귀환하는 것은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레위인을 찾게 했죠. 그래서 그 찾는 기간이 이렇게 12일이 걸리지 않았을까, 일단 이렇게 추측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 기간을 포함해서 준비하는 어떤 여정의 날들이 필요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12일에 떠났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까지 도착할 때까지 어떤 일이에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보호하셨어요.
매복한 자들 가운데서 건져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위협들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해 주신 거예요. 에스라는 바로 이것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했던 거죠. 이것을 위해 금식을 선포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예루살렘까지 무사히 잘 도착하였습니다. 자, 32절 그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3일간 쉰 후에 4일에 이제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성전의 이 모든 것들을 전달하고 그리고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되죠. 자, 전달할 때 34절에 보니까 다 세봤어요. 무게 총량을 기록하였어요. 정확하게 인수인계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점이에요. 우리는 교회에서 일할 때 사역이니까 뭐 은혜롭게 하고 서로 믿고 뭐 이렇게 하는 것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정확하게 기록할 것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정확하게 인수인계하고 재정의 집행 또 어떤 사역의 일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확인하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정확하게 인수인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을 위한 번제를 드렸어요. 귀환한 자들이 드린 번제입니다. 그래서 35절에 그 제물에 번제 드렸던 뭐 숫양, 어린 양의 숫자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행정적으로 왕이 조서를 내린 그 조서 문서를 바로 총독과 유브라데 건너편 총독들에게 전달합니다. 그래서 아, 정말 왕이 이렇게 했구나. 그래서 앞에서 봤죠. 왕이 에스라가 귀환하여 하는 모든 일들을 완전히 법적으로 보장했죠. 그래서 바로 이것을 총독들에게 전해줌으로써 완전히 보호받고 모든 일을 잘 도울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다. 바로 이 총독들이 그렇게 도왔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하여 무사히 귀환하였고 귀환의 목적을 잘 이루게 됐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자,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 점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렇게 하나님이 도우시기까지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믿음의 모험이 있었어요. 에스라는 믿음으로 모험한 것입니다. 호위병을 구하지 않았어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금식하며 구하였던 것이죠. 믿음은 모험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모험을 하는 것이에요. 모험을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모든 귀환의 여정을 통해 책임과 사명을 완수하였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사명, 책임 잘 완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도 우리가 맡은 책임이 있어요. 사역이 있어요. 잘 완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상에서도 일상에서도 가정에서도 각각의 책임이 있어요. 이것들을 잘 지켜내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책임 있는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냥 예수님 믿으니까 주님이 해주시니까 하고 나는 가만히 무책임하게, 그것은 믿음의 삶이 아닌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신뢰하며 믿음으로 도전하는 것이죠. 우리가 고백한 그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십니다 고백했다면 우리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치유하십니다 고백했다면 우리는 그 믿음으로 사는 거죠. 그 믿음으로 살며 또한 그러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라고 하는 그러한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오늘도 우리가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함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또한 우리의 책임을 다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책임을 이루며 또한 사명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도전하고 모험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더욱 거룩하고 또 담대하게 도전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